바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고 어, 바다님 반갑습니다. 플레이뎁요 이천 원 작년 십이월 말에 플레이뎁을 알트코인 한번 봐드릴까요? 오늘 또 좀 크게, 야, 이렇게 하다가 편집 잘 안 나오겠네. 어제 지난번에도 대충 막 마구잡이를 하다 보니까 편집하기 어려워서 앞에 그 영상을 편집을 못했죠. 좀, 좀 나눠가 해야 되는데, 자, 플레이뎁 한번 봐드릴게요. 어, 바다님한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순서를 지금 마, 마구잡이를 하는 것 같아요. 플레이뎁, 플레이뎁 볼게요. 플레이뎁. 근데 이, 이렇게 이런 거라도 올려주, 얘기해 주셔야 오히려 편집하기 편하다. <laughs> 플레이뎁. 어. 영상이라도 이게 코인, 알트코인 영상이라도 건질 수 있다. 어, 플레이뎁 이천 원, 이천 원, 가보자. 이천 원. 바다님. 사월, 사월 이십오일 바다님 이천 원. 이천 원. 음. 음. 근데 바다님, 이 코인을 좀 하셨습니까? 코인 쪽에 좀 일을 좀 하셨나? 쪽에 좀, 어, 하신 지는 좀 오래됐는가요?
추정 근데 요 당시를 넣었던지 아니면 여기를 들어오셨다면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여기를 바닥으로 보고 여기를 바닥으로 보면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라고 했고요. 올라갈 가면 갈 때 조정 주고 올릴 때 그때 매수 들어가는데 그 지점 뭐 비슷한데요. 요, 요런 상황을 보면 어, 시장을, 시장을 제 비트 대마왕 관점입니다. 조금 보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제 여기 떨어졌죠. 떨어졌죠. 당연히 떨어졌죠. 당연히 떨어졌다. 요, 요 기간이 이제 무슨 기간이냐면, 이제 조정이 이제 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이 길어질 때였죠. 거의 여기 비트코인이랑 요 구간을 보면요, 상당히 비슷하다. 떨어지, 떨어지면서요, 조정이 길어졌고요. 조정이 길어지면서 어, 상승의 여지를 이때가 많이 봤죠. 그때가 언제냐면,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보면요, 여기가 플레이뎁이잖아요. 어, 요 당시잖아요. 요 당시, 요 당시요. 요 당시 어디냐? 요 구간이라는 요 구간. 자세히 보시면 이걸 없애버릴까? 요 구간. 요, 요 구간이란 얘기예요. 요 구간. 이리 올라간 거. 떨어져서요. 이리 올라가서 이렇게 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요 구간. 이렇게 떨어지죠. 그죠? 여기가 일월 이십이일이거든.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십이일. 여기가 일월 이십일. 여기가 일월 이십일. <clears throat> 이십일. 그죠? 일월 이십일. 여기, 여기가. 요때 사셨다는 얘기죠. 요거. 말아 올려서, 떨어져서 올려야 되는데 못 올리죠.
요 당시에 비트대마왕 말씀을 드릴 때 플레이뎁이 상당히 괜찮대요. 근데 이, 이거는 떨어져야 되는 놈이에요. 떨어져야 돼. <laughs> 비트 떨어질 때 같이 떨어져야 된다 얘기를 드렸는데, 어, 비트가 여기 요, 요, 요때 요 구간이 요때죠. 여기가 바닥에서 상승을 가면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얘기 드렸죠. 모든 코인들이 요걸 바닥으로 보면 어, 여전히 비트가요 하락세가 강한데 요때 상승의 이제 여지를 많이 봐줬죠. 요 구간이죠. 요때가 상승에 예. 그래서 보면 요, 요때의 조정이 길었죠. 제일 길었죠. 요때가 요때, 요때 요때 말아 올렸죠. 요때 많은 분들이 유튜버들이 올라간다고 올라간다! 요때 올라, 올라간다 했는데 요때 이제 조정, 요것도 뭐 하락 조정이죠. 요때는 하락 조정, 하락 조정, 하락 조정, 하락 조정. 요때는 역으로 이제 상승 조정. 요때 이제 상승을 바라보는 기회를 봤는데 떨어진 거죠. 곧 떨어진 게 여기 이제 우리가 하락 추세선을 보면 명확하게 나온다. 추세선을 보면 요때 실제로 어, 타고 내려온 일봉상 하락 추세선이에요. 여기인데 여기를 실제 타고 내려왔죠. 비트는 원 하락 추세선은 요겁니다. 여기 요, 요 놈, 요 놈선입니다. 근데 타고 내려온 요, 요 추세선입니다. 요거를 타고요. 타고 이렇게 내려왔죠. 요때 상승을 줄 때 못 주고 떨어졌고, 상승을 주다가 떨어졌고, 상승을 주다가 떨어졌고, 이번에는 여기를 돌파하고요. 여기가 추세 평균선이죠. 아, 옛날에 이게 그래만 했는데 이제 또 안 또 나오네. <laughs> 요때 어, 요 추세 평균선을 상승의 여지를 보여주면 조정은 길어졌지만 여기를 못 뚫어줬죠. 여기를 추세 평균선을 넘겨야 요 우리가 하락 추세선을 바라 이제 갈 수 있는 여지를 볼 수 있죠. 여기를 인근에 와야 돌파를 이제 바라볼 수 있는데, 요때는 추세 평균선에서 올 넘겨주지를 못하다가 요때 이제 요때 요때 넘겨주고요. 요거를 돌파를 이제 강하게 바라봤죠.
여기가 추세선이 요 놈이 하나 있었죠. 우상향 이제 바닥에서 올라온 추세선 요 놈이죠. 이거를 우리가 보고 한번 기대를 좀 했었는데요. 네. 그 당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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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말아 올려서 요 추세선을 못 올려주고 쭉쭉 내려오다가 돌파 이후에 돌파를 못한 거죠. 떨어져. 떨어, 추가로 떨어져. 일월 이십일일까지 떨어진 거죠. 그, 그 구간이 이제 요, 요 놈이죠. 요 놈. 그때 이제, 요때. 제가 이제, 우리 바다님이 실득자냐 아니냐, 좀 가늠을 한다고 얘기 드렸던 이유가, 일봉상 추세선을 돌파 시점에서 사셨거든. 요, 요때가, 요 언저리, 요때. 일, 미리 돌파한다는 걸 알, 이제 전제에서 매수 들어갔다. 통상 비트대마왕 이야기 되는 게 이제 돌파한 이후에 일, 이, 요때나 삼 때나 해서 가라 그래. 일, 이, 삼 하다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 곧 이제 그래서 이제 확률적으로는 적다 이거지. 떨어지는 거는 올라가는 거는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에 이제 일, 이, 삼 하면 매수 들어가라는데 선빵 날리는 요때 요게 못했다는 거 아닙니다. 알고 가셨으면은 괜찮, 상당히 잘한다. 근데 이제 이걸 쥐고 있었다는 또 다른 별개의 문제죠. 지금까지 쥐고 있었다는 거는 별개의 문제다. 요 구간이 그렇게 나쁜 구간은 아니다라는 이제 이 취지의 얘기도 되죠. 아까도 말씀드린 이게 우리가 기억을 왜 하느냐? 우리가 이미 우리 방군들하고 오랫동안 여기를 끊임없이 <laughs> 이 엄청난 얘기를 해가 왔기 때문에 이걸 또 이 기억이 다 남죠. 이런 거 아마 여러분들 새로 새로 생각나실 건데 그 당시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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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가 바닥이에요. 바닥. 이게 구간 구간 이런 구간들이 지금은 이제는 강력한 지지저항 구간이 되죠. 이런 우리가 꺼놓은 선들이 그런 되는데, 그래서 보면 여기 요 구간 위에 있죠. 이, 여러분 아시겠죠? 여기가 뭐 뭐라 했습니까? 여기가 일 저지 지지저항 구간이 되고요. 여기가 이 지지저항 구간이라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거기 요 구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를 돌파하고 여기가 가면은 자기 갈 길 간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바다님은 여기 요, 요 바로 밑에 여기 있는 거예요. 요 구간이 있는 거예요. 그 구간이 어디냐? 이거를 이제 비, 비트코인하고 항상 같이 들여다보고 하셔야 됩니다. 뭐든지. 바다님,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다. 그래서 요 구간이요. 요, 여기 구간이 일, 일 지지 저항 구간이고요. 여기가 이 지지 저항 구간. 아, 여기가 이 지지 저항 구간. 여기가 삼. 삼 구간이죠. 그러면, 어, 요래 되는 거죠. 어, 우리 이제 바다님이, 예, 여기, 여기. 자기 갈 길 갈 수 있는 구간, 요 위에, 여기 바로 밑에. 그런, 그런 개념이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얼추 보면, 어, 요 구간, 여기가 우리가 이제 일 지지 저항 구간으로 했잖아요. 요 구간이요. 여기. 요 구간, 요 구간요. 여기하고 이 지지 저항 구간 사이에, 사이에 있는 거죠. 맞나? 보자. 설명 제대로 했나? 일, 네, 이, 일, 이, 삼, 이, 아. 여기가 일 지지 저항 구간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면, 이하고 삼 사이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말하다도 이상하다니까. 이렇게 있는데, 여기. 현재는 이제 현재가에서 보면 차이가 나잖아요. 나, 난다. 차이가 있다. 근데, 어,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떨어뜨리는 게 이제 이유 이제 좀 추천드리고 싶죠. 이게, 어, 우리가 여기를 바닥으로 지금 보고 있으면요. 여기 돌아가 보자. 칠월 달이 여기고, 여기. 플레이뎁 같은 경우는 바닥이 여기입니다. 여기. 우리 기준으로 보면 저점 코인이라는 기준이 여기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이십구일. 비트코인이 어, 앞 전고 사월 십사일 날 이 전고를 뚫어준 기준 쭉 올라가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여기. 여기가 시월 이십일, 여기가 십일월 구일. 여기 금액이 팔천이백칠십만 원이죠. <clears throat> 여기가 오천만 원.
여기가 팔, 십일월, 시월 이십일이 팔천백칠십오만 원, 여기가 팔천이백. 그냥 여기서 약 그냥 팔, 삼천이백 상승했다 보거든요. 삼천이백. 약 팔천이백으로 보면. 그러면 오천에서 팔천이백이니까 삼천이백이 약 이십 일 만에, 약 이십 일 만에 삼천이백만 원이 상승합니다. 굉장히 빨리 상승. 요, 여기, 여기를, 여기 일월 이십사일이 어, 작년, 음, 유월달, 칠월달 기준하고 맞는 게 아니라 상당히 위에 있죠. 어, 플레이뎁은요. 여기가 바닥이라는 겁니다. 플레이뎁은 여기가 바닥이다. 예. 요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지금 바다님 위치는 높이 있죠. 높이 있다. 그러나 그렇게 높은 위치는 아니죠. 비트가 올라가면 여기는 빠르게 올릴 수 있죠. 빠르게 올릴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평단을 좀 떨어뜨리라는 얘기죠. 평단을 떨어뜨려라. 어, 모든 분들이 현재 위치가 굉장히 고단하다. 어, 고단한 위치입니다. 이 위치가. 현재 위치가 굉장히 고단하다. 비트는 이렇게 떨어져 있죠. 떨어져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요 언저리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래서 말아 올려서 양봉으로 이렇게 끝나기를 간절히 우리가 바라고 있죠. 내일 종가 마감으로 이렇게 끝나주기를 바라고 있죠. 이렇게. 희망을 한다. 현재 위치는 어, 상당히 높이 있는 건 맞으나 플레이뎁 특성상, 성격상 어, 고점이 위에 있고요. 현재 위치가 바닥으로 보고요. 비트가, 비트가 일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상승을 줬는데 그 위치가 플레이뎁의 현재 위치가 여기인데 일월 이십이일이 여기서 지금 올려주고 있는데요. 여기가요. 위에 일 차 지지저항 구간이 여기다. 이 차가 여기고 삼 차. 요 사이에 바다님이 가격대가 여기 있고요. 그래서 비트가 어, 이 구간 적어도 삼 구간을 넘겨주면 잘 간다고 얘기를 좀 드리고 있는데, 요 일 구간을 올려줬다가요. 뭐 비리비라 좀 떨어져 있는데요. 어, 요 우상향 요 추세선이 지금 굉장히 일월 이십이일 이후로 해서 잘 지금 비트가요. 잘 지금 받쳐주고 있, 비트가 굉장히 지금 잘 받쳐주고 있다.
이러고 있죠. 일봉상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주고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 추세선이 이렇게 딱 닿이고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요. 요 중요 구간을 잘 지금까지 받쳐주고 있, 있는데요. 지금 살짝 떨어졌다. 떨어졌는데 요 놈이 상황은 그래 좋아 보이진 않으나 항상 고비 고비마다 요, 요, 요 이쪽 구간에서도 이렇게 말아 올려줬다. 일봉상 아니 저, 저 우상향 추세선을 이렇게 하나 더 오고요. 있는데요. 특정 구간 항상 보면은 이렇게 잘 말아 올려주더라. 있다. 여기도 어, 그러기를 바라고요. 내일 아침 종가에서 이렇게 양봉으로 해서 아래 꼬리를 달면서 양봉으로 달아주기를 희망한다. 왜? 어, 세력들이 여기 우상향 추세에서 요 추세선을 지금까지 잘 받쳐줬다. 그렇기 때문에 어, 희망을 걸어보자. 시장상이 많이 안 좋아지면요, 세력들이 요 받쳐주던 거를 포기를 하, 하겠죠. 그러면 떨어지겠죠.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요. 희망을 하고요. 그럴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어, 내다보고 있는데요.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내일 아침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특정상 밑으로 떨어지면 떨어져서요. 여기서 종가 마감하고요. 분봉으로 종가 마감하고 양봉이 나오더라도 어, 판단을 서가 계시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바다님 같은 경우는 현재 위치에서 평단은 떨어뜨리라. 일 차적으로 내려가더라도요, 올라가더라도 한 번쯤은 여기에서 평단을 한번 떨어뜨리라. 떨어뜨리라. 평단 조정을 해서 낮춰라. 낮추는 게 이때 한번 낮춰라. 추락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때 한번 낮춰줘라. 그 말씀 드릴게요. 어, 평단 작업을 잘 하실 것 같으면 실력이 있으면 좀 많이 떨어뜨리라. 떨어뜨리라. 그리고 어, 장중에 조정 중에 에, 어, 물타기가 아니, 아, 아니고요. 타고 내려올 수 있으면 내려오셔라. 하셔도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 좀 얘기가 좀 됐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